안녕하세요. 이 길을 따라서 올라왔고요. 여기가 경기도 가평군 상면 돌아우길입니다. 이렇게 해서 예, 이렇게 들어갑니다. 이 집은 예, 집들이 이렇게 똑같은 모양의 집들이 이렇게 지어져 있습니다. 도로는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이렇게 되어 있는 집입니다. 네. 여기 토지 면적이 구십칠 점 사 평이고요. 건물 면적이 이십칠 점 오 평입니다. 양력 있는 임차인이 경매에 신청을 했습니다. 이렇게 마당이 이렇게 되어 있고요. 네, 이렇게 되어 있는 집입니다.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네, 여기가 주차장인 것 같고요. 이렇게 디딤석을 밟고 저렇게 현관으로 들어갑니다. 네, 여기 일 층이요. 방, 주방, 식당, 거실, 화장실 있고요. 그게 이십 평입니다. 그게 사용 승인일이 이천이십 년 시월이니까 그렇게 오래된 집은 아니죠. 그리고 이 층이요. 방, 화장실 내부 계단이 있습니다. 그게 위에 칠 점 오 평입니다. 이게 경매 신청하신 분이 지금 현재 살고 계시는 선순위 임차인입니다. 이 층은 저렇게 되어 있고요. 베란다처럼. 예, 이 집이 주택의 부지 및 진입도로, 잔디, 마당 등의 용도로 사용하고 있고요. 이게 육안으로 확인한 것이라 정확한 위치와 면적, 인접 토지와의 경계 등은 측량 등 별도의 확인이 필요합니다.
네, 이 집의 건물의 구조가요, 철근 콘크리트 구조 평지붕이고요. 그리고 외벽은 수성 페인팅 및 징크 판넬 마감입니다. 그리고 대항력이 있는 임차인 있습니다. 임, 예, 보증금 있는 임차인일 경우 인수 여지 있으니까 주의하셔야 됩니다. 이 동네 위치 및 주의 환경이요. 경기도 가평군 상면 상동리 소재고요. 가평 수목원 북서측 인근에 위치합니다. 주변은 전원주택, 펜션, 풀빌라, 주거, 나지, 농경지 등으로 형성되어 있는 전원주택지대이고요. 교통상황은 노선버스 정류장이 다소 불편합니다. 그리고 형태 및 이용 상태는 인접지 대비 등고 평탄한 정방향의 토지입니다. 그리고 인접도로 상태가요, 남측으로 노폭 약 사 미터의 포장도로와 접합니다. 그리고 여기는 계획관리지역입니다. 그리고 이 집의 방향이요, 지금 남향입니다. 위에서 보시면 남향으로도 창이 있고 저 이 층은 동향으로도 창이 있습니다. 이렇게 집 들어도 전원주택이 있는데요. 저기 산 밑에 산 밑에 삥 둘러쳐서요, 전원주택이 많습니다. 여기도 이렇게 전원주택이 단지가 있고요. 아, 저 밑에 산 밑에 내려가 보니까 계곡이 물이 아주 좋습니다. 여기 이렇게 풀빌라들이 많은 곳입니다. 이렇게 산 밑에도 예, 전원주택이 있습니다. 쭉쭉 끝까지 올라가면 쭉쭉 전원주택이 있습니다. 이 길로 저 산 밑에까지 올라가면 보세요. 이 길로 쭉 올라가면 아, 산 밑에 계곡에 물 내려오는 것도 있고요. 멋진 곳입니다.
네, 이게 다 풀빌, 풀빌라입니다. 풀빌라가 많은 곳입니다. 여기는 펜션도 많고요. 요 산 밑에 이렇게 산이 병풍처럼 둘러쳐져 있습니다.
네, 이 동네 전원주택 실거래 금액들을 보겠습니다. 이게 이천이십삼 년에 이억 육천오백에 매매를 해오셨고 지금 현재 그 금액으로 전세를 놓으신 건데 전세가 이 동네 잘 안 빠지다 보니까 경매로 나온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요렇게 해서 올라가는 길에 이쪽 길에 전원주택이 좀 있거든요. 요거하고 요거하고는 좀 다른 게 여기는 평수가 전원주택이 좀 큽니다. 그리고 이천이십 년에 이억 천, 이천이십삼 년에 삼억 팔천, 또 뭐 삼억 오천, 삼억 사천 이 금액으로 단독주택이 거래가 됐네요. 네, 이렇게 해서 올라왔고요. 이 집입니다. 여기 전원주택이 한 몇 채 있고요. 그리고 보세요. 자세히 보면 전부 풀빌라죠. 이렇게. 네, 그리고 여기가 또 전원주택이 있는 그런 곳이고요. 이렇게 쭉쭉 올라가다 보면 전원주택이 꽤 있습니다. 네, 상면이 여기 있습니다. 요렇게 해서 요렇게 들어왔습니다. 여기 가평 수목원이 있는데요. 여기 이게 지금 서리산입니다. 그리고 요게 축령산이고요. 요 뒤쪽으로 이렇게 평풍처럼 둘러쳐져 있는데 여기 올라오다 보면 여기도 전원주택이 꽤 있습니다. 네, 그 집이 있는 상면이 여기 있고요. 요렇게 내려오면 청평면입니다. 요 대성리로에서 이렇게 해서 여기 가다가 좌회전을 하시면 됩니다. 여기 이 산이 축령산이고요. 그리고 앞으로는 수동, 그리고 하도읍, 네, 남양주 시청입니다.